어, 여기네.
아, 이거네.
크다.
근데 대구는 왜 자기 지명을 이렇게 안 써? 어, 크네.
우와.
아, 일미 간판에 예약문이라 써있네. 예약문이.
사람이 많네요, 여기도.
아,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젊은, 여기도 남녀노소다. 중국집처럼.
남녀노소네. 어, 남녀노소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기 막, 막창 여기가 일 등이에요? 맛있어? <laughs> 어디? 자, 비주얼 좀 봐도 되나? 괜찮습니다. 아이고야, 이, 일이 나오는구나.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 저 있어요?
아, 맛있어요? 어디, 어디, 근데 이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사장, 사장님 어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장님이 어디 계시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테레비 내보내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아요. 아세요? 아유, 맨날 봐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뭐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저희 촬영을 좀 해야 되는데 혹시 촬영 괜찮을까요?
예, 사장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
사장님 어디 계세요? 사장님 안 계시...
우리가 무작위로 와가지고 이 사장님이, 사장님이 근데 안 계신가 봐요, 아직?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저희 촬영을 좀 해야 되는데 혹시 촬영 괜찮을까요?
예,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햇빛 따스한 아침 숲속 길을 걸어가네. 당신과 둘이 마주 걸었던 이 정든 사잇길을 보랏빛 꽃잎 위에 당신 얼.
안녕하세요. 여기 막창이, 돼지 막창 하고 뭐 절창을 먹으라 그러는데요?
돼지 막창. 네, 절창.
절창이 뭐예요?
소의 두 번째 위요.
벌집양?
벌집이랑 약간 부위가 좀 달라요. 약간의.
절창이 뭐야?
아,
처음 듣는다.
많이 먹어요?
저희만 팔아서, 저희 집만 팔아서 저희 그거만 드시러 오신 분 많으세요.
어, 처음 들어봐서. 절창하고 그러면은 막창 주세요.
돼지 막창, 네네. 그러면 두 개 두 개 드릴까요?
예. 네네네네네.
네.
그렇게 먹으면 되겠죠?
네, 보통 그렇게 많이 드세요. 잠시만요.
아따, 푸짐하구만. 어휴.
어휴. 요게 또 이제 막창집마다 요 막창 맛이 다르다 그러더라고.
막장. 그렇죠. 저도 몰라요, 비법은. <laughs> 네.
아, 그래요? 어.
비법을 안 알려줘요, 직원분들한테도.
그럼.
네, 그렇죠.
와, 진짜.
요 세 개 섞어서 드세요.
예, 여기다가, 여기다가.
네네.
이게 비법 소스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어.
어. 식당마다 맛집마다 김치맛 다르듯이 여기도 막창 소스가 음, 다 달라요. 그러니까 되게 마치 버거 소스 중에 땅콩 마장이 있잖아.
어. 음. 어? 진짜 소스가 내가 아는 막장이 아니 아니네?
다르지? 이게 이게 내가 먹었던 막창 소스 중에 이런 막창 소스는 없었어.
나이 이름. 나이는 부끄러운데. <laughs> 칠십네 살 이정자입니다. <laughs> 처음에는 뭐 오만 거 다 해봤어요. 오만 거 다 해봤는데 집에서 담은 된장하고 삼은 재래식 된장하고 섞어서 이렇게 하니까 맛이 좀 괜찮더라고요. 된장을. 된장이 맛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숯불로 가는구나.
어, 음.
어우. 아, 예. 아, 근데 막창이 여기 상태가 좋다.
맞죠?
그러니까. 대구도 막창집 가보면은 올리자마자 쪼그라드는 거 있잖아요.
예, 맞아요.
뭔지 알죠? 막 타버리고 쪼그라들고.
예. 저희는 무조건 도초장에서 고기 오면 무조건 저랑 사장님하고 돼지막창 초벌 해가 초벌을 합니다.
어. 어.
초벌을.
어.
모든 물건은 전부 다 국산으로 고집을 하고요. 도, 고기는 도살장에서, 도축장에서 바로 가져오는 고기를 씁니다. 대구 도살장에서도 오고, 군위에서도 오고, 김해에서도 올, 올 수가 있고.
막창 이게 재료가 다르다. 난 대구 막창 많이 먹어봤거든.
파도 올려드릴까요?
파도 올려야지. 이게 사장님이 대단하신 분인 거야. 이게 뭐냐면은 스페인에서 파 구워 먹는 거 알지?
알죠, 알죠, 알죠.
칼소타다.
카소타다.
그거야. 거기다 접목을 시킨 거야.
이거 소스가 그 소스도 이런 소스 찍어 먹잖아요.
어. 그래, 로메스코 소스잖아.
예, 근데 맛도 비슷한 것 같고 제가 볼 때 칼소타다에서 좀 영감을 받은 것 같아요.
비슷해. 그러니까 이거는 와, 저 스페인에서 정말 파만 구워 먹거든.
그걸 카...
이것도 드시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야,
나가도 됩니까?
예.
미쳤다, 미쳤어.
그 소스가
아,
와, 와, 이거 재료가 너무 좋다.
재료가 칠십 퍼센트 했다.
재료가 다 했다 진짜.
음. 막창, 대구 막창은 다 이렇지 않아요. 근데 장담합니다.
제가 일 등 막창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가본 집들 중에서 여기는 진짜 상위권에 속하는 진짜 와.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잡내라고 표현할 수가 없고 육향이 있는데 그게 싫어, 싫은 사람들 그거를 막 으! 이럴 육향이 아니야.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있어 있어.
육향은 있어요. 그리고 막창이 이렇게 두껍게 안 나오거든. 내가 먹었던 집은. 이렇게 쪼그라들어가지고 막 이게 껌 씹듯이 끝나. 근데 여기는 되게 두툼해. 부드럽고.
음. 음.
와.
그리고 이 파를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같이 이렇게 먹겠습니다. 음. 음.
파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파를 올려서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음.
상콤하지?
음.
이것도 아이디어. 파가 주인공이 아니거든. 딱 막창 맛만 도와주자니. 고소하니. 아, 막창 맛있네.
와. 요게 와. 대박이다.
좀 느끼하면 국물.
그러니까 이 라인업을 되게 연구를 많이 한 느낌이에요, 정말. 딱 어울리는 것만 두고 야, 다 빼. 남은 그 필요 없는 것들 안 먹어 어차피. 이런 식으로 해서 딱 밸런스 잡아주는 것들만 놔뒀네.
훌륭해. 아우, 음, 야, 소스도 진짜 잘했다. 음, 잘했다. 잘 찾았다. 건졌다.
건졌다, 건졌어. 막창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앞으로 대구 와서.
음, 건졌어. 막방은, 막창은 여기서 먹으면 돼. 아.
근데 제일 이제 원초적인 궁금한 건데 왜 대구는 막창일까? 사실 그렇게 연관성도 막 있는 것 같지도 않고.
<laughs> 대구에 두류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근처에 도축장이 생기면서 등장을 했는데, 어, 두류동 쪽에.
아, 두류에. 아, 그러니까 도축장 때문에 그렇게 된 거네요.
도축장 때문에 많이 잡아서 먹다 보니까 많이 먹으니까 아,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좀 냄새 좀 나는 것 같은데? 소스를, 된장 소스를 칠십 년대 개발했고 그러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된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자리를 잡게 된 건데 이제 대구는 막창이 된 거지. 음,
와,
아, 너무 맛있다.
실례하겠습니다. 절창 올려드릴게요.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절창, 절창.
이게 뭐예요?
요거는 절창이고요.
절창.
아까 돼지 두 개, 절 두 개 시키셔서 요게 절창이고요.
네네. 어.
아니, 소의 두 번째가 벌집양이잖아요.
소예요?
뭐 생긴 게 다 다른데?
이게 약간 두 번째와 세 번째에 있는 벌집이, 벌집인데 요렇게 생긴 거예요.
그 사이에 있는 천엽하고 벌집양 사이인가?
네네.
아, 이거 검색해도 안 나오네.
절창?
이 집만 하니까 이게 이 집만 나와요, 검색하니까.
네네. 네.
절창이 안 나와? 대구에 절창을 하는 데가 많이 없어요?
이곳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 집밖에 안 나오네.
저희밖에 없어요.
아, 정말로?
소에 많이 안 나와요. 소 한 마리에 이 킬로그램도 안 나와요. 소막장에 오면서 절창을 조금 가져와 가지고 한번 먹어보라고 하는 바람에 그걸 먹었더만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단골 손님들한테 한번 권하고 싶어서 한 번, 두 번 이래 권하다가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아? 야, 이거 서울 사람들 불쌍하네. 아니, 왜냐면 이걸 우린 못 먹는 거 아니야. 서울에서는.
네.
뭘 알아야 먹지. 난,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네, 필요하시면 말 띵동 누르세요.
고소하고.
감사합니다.
야, 이거 먹어봐라. 와.
어떻게 달라요?
달라.
막창이랑?
와, 이 육향이 미쳤는데? 어쩜 이러지?
어?
야. 와.
와.
충격이야, 충격.
씹으면 씹을수록 더 고소해진다. 와. 대박이다.
네가 왜 그 얘기하는지 알겠다. 이게 절창이 기름진 부분이 있고 담백한 부분이 있어. 담백한 부분은 양 같고 소의 양. 기름진 부분은 대창 같아.
음.
소의 대창. 이게, 이게 두 개가 다 있어.
음, 그러네.
기름진 부분 보니까 대창이 있어.
근데 대창은 죄책감 갖고 먹잖아. 이게 내 혈관을 막을 수가 있겠구나 이러면서 이거는 그렇지 않잖아. 그냥 다 담백한 부위가 고풍미를 갖고 있는 거야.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그 대창의 느낌도 나고 죄책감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고소하고 일단.
어, 아니 이 지방이 없어요. 그냥 위야.
근데 너무 고소하다 이건.
곱창 같기도 하고. 뭐야? 야,
저는 절창은 파랑 먹는 것도 좋은데 파 없이 그냥 생으로 가는 게, 응.
어, 어, 그것도 괜찮아.
전에 거는 막창은 파랑 너무 잘 어울렸다 치면은 얘는 파도 좋지만 그냥 생으로 먹어 좀 음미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씹으면 씹을수록 너무 좋으니까.
야, 내가 대구 와서 두 회를 우리가 왔는데 대구 와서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충격적이야. 절창이. 얘는 비슷한 것도 없잖아, 서울에.
음.
그게 미치겠는 거야. 근데 우리, 왜 서울은 절창하는 데가 없지?
근데 가,
너무너무 충격적이야.
막창보다 절창이 좀 더. 근데 입문한 입장에서는 전 막창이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그치? 좀 덜 어색하지?
음. 얘는 또 다양해가지고 일단 스타트는 막창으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부터 절창으로 가는 게.
돼지 막창도 굉장히 수준 있는 돼지 막창이야.
맞아 맞아.
일 년 동안 돼지 막창을 먹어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푸짐하고 부드럽고 냄새 안 나고 이런, 이 정도 퀄의 돼지 막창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나한테 하이라이트는 절창.
음.
이 집 아니면 먹을 수가 없어. 게다가 칼소타다까지. 아,
와.
아 이게 대구 막창이구나. 너무 좋다.
밥을 먹고 왔는데도 사 인분이 그냥 순삭됐네.
채널 S.